근데 출근을 하면 꼴보기 싫은, 물론 저는 그런 게 많지 않아요.
그러면은 본인이라고 생각하세요? 저는 여기 처음 왔을 때 가장 궁금했던 게 회식이 왜 없나 이거였어요.
회사를 다니는 사람들의 여론이라는 걸 알게 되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저도 경험을 해봤지만 회사를 가기 싫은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불편한 관계들. 학창시절에 너무 싫었던 것 중에 뭐가 있냐면 학교는 무조건 가야 되잖아. 근데 학교를 가면 꼭 같은 반이 무조건 있잖아. 같은 반에 마음에 안 드는 애들이 꼭 있어요. 그때는 제가 사랑이 부족했거든. 그러니까 학교 갈 때 친한 애들도 있지만 사실 인간의 심리라는 게 친한 애들보다도 마음에 특히나 안 드는 애들 한두 명이 있으면 아 짜증나는 거지. 회사도 마찬가지더라고. 내가 돈 벌기 위해서는 출근을 해야 돼. 근데 출근을 하면 꼴 싫은, 물론 저는 그런 게 많지 않아요.
보통 불편한 관계라고 하면은 대표님이나 상사가 아닐까 싶은데 <laughs> 그러면 본인이라고 생각하세요?
뭐 저도 그 중에 한 명이 될 수도 있죠. 회식도 억지로 참여하는 여론이 있더라고. 그럼 저는 개인적으로 술 문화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아요. 뭐 술이 건강에 좋은 것도 아니고 또 여러 사람 술 많이 마시면 꼭 사고가 일어나고 억지로 끌려가는 분위기, 그런 여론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하기 싫은 거 하지 마라. 애초에 그런 게 자연스럽게 이제 없었죠.
그 회식 대신 하는 게 이 온라인 회식이라고 하셨잖아요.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든 이유가 뭐예요?
일단은 사람이 점점 많아지면서 제가 소통을 이어가는 사람들은 큰 문제가 없어요. 왜냐면 저는 사실은 그 사람들을 같이 케어하고 뭔가 이끌어가고 그런 부분들에서 익숙합니다. 그런 게 이제 저한테는 또 쉬운 일인데 사람이 많아지면서 제가 그렇게 케어할 수 있는 사람들에 대한 한계를 느꼈고, 중간중간에 세워진 중간 리더분들, 잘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잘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, 잘 못하는 사람들로부터 소통의 오해와 리더십적인 부족함을 제가 발견을 하게 됐어요. 좀 더 내가 소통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함께 해야겠다. 그런 필요성을 좀 느끼게 됐죠. 지인의 지인을 통해서 회사 들어오는 경우가 거의 90% 이상이에요. 왜냐면 나는 굳이 직원을 뽑을 필요가 없는 상황이었고, 수진님 같은 경우에는 지인이 없는 상태에서 들어온 몇 안 되는 케이스 중에 한 명이죠. 그러니까 아마 초반에 적응하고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어색했을 수도 있다. 왜냐면 왔는데 다 자기 할 거 하고 있어. 서로 인사 안 하는 문화야. 출퇴근할 때 굳이 뭐 인사? 슥 사라지는 거예요. 슥 나타났다가 슥 사라지고, 그 편하잖아. 인사할 때마다 부담스럽거든.
사실은 나도 이게 불편했거든. 왜냐면 운동선수 생활할 때 아침에 일어나면 한 명 한 명 가서 선배들한테 안녕히 주무셨어요? 안녕히 주무셨어요? 이렇게 하거든. 그치?
어?
아니야? 너네 안 그랬어?
저는 안 그랬어요.
아, 그래?
<laughs>
그런 불필요한 문화 타파해야 됩니다.
<laughs>
군대 갔다 오신 거 아니에요?
아,
옆에 있는데 뭐 아침에 한 명 한 명 뭐 표 받는 것도 아니고 우리 채널에 올리면은 아, 이런 인사 문화가 있구나, 이런 거를 유튜브에 올렸을 때 편안해지는 거지. 또 아, 인사 안 하고 퇴근해도 되는구나. 이미 우리 문화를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제 오해의 여지가 없는 거지.
저는 그냥 적응을 하고 있어서 제대로 된 회사 생활을 처음 하는 거니까 저는 좀 재밌는 것 같아요. 하나하나 퀘스트 깨듯이 저거는 순서대로 하나씩 하면서 체크하거든요. 그거를 이제 저는 처음 해봐요. 제 인생을 살면서 계획적으로 하면서 마무리 보고 할 때도 성취감이 있네? 이런 거를 느껴서 재미를 찾아가고 있는 저희 부서 팀원들이 너무 너무 좋아요.
모든 팀이 그래요.
아, 네.
돈 버는 게 세상에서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최대한 불필요한 것들을 빼고 어떻게 하면 더 좋은 문화로 갈까, 우리가 추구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이제 인격적으로 부족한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 때문에 또 트러블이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면은 저는 그냥 일이 성장을 못하더라도 과실을 객관적으로 따져서 과실이 더 많은 사람을 일을 못하게 합니다. 오늘 행복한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관계적인 문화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좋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사람이 성취감이라는 또 이게 본능이 있어요. 매일 내가 1번, 2번, 3번, 4번을 쓰는 게 되게 중요해요. 하나하나 cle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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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lear 하면서 내가 그 안에서 성취감을 느끼고 그 성취감 안에서 내가 성장하고 있음을 느껴요. 오늘 좋은 메시지로 취했죠?
네.
네, 취했으니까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또 한잔 합시다.